아, 여기 주체, 주차, 제차가딱 주차되어 있네요 오사잘맞쳤어 자, 오늘의 목표는 사람 치지 않는 것입니다 자, 오늘의 목표는 사 a l 지 않는 것입 u 다 아! 아! 뭐야? 뭐, 아니야? 부속상으로 가라매. 여기인가? 뭔가 no. 아닌데? 어디 어디예요? 이거 아니야? 아, 체력 바 밑에 있구나. 어, 이거 부속상 황인가 w h 다카네 미니 맵이랑 저도 보여요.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. 여기 내손가락을보이이죠이이게 이쪽에. 이렇게. 노란 e you're okay. i t 어, okay. o k a 야아니 뭐야? 어떻야 e 라는 거야? 아 여기구나. 노란 l k i n g on aria. Oh, y o u r 목적지아 나는 총 없나? 나도 총... 나도 총을 좀 쓰고 싶은데? 이 나쁜 놈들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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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 총 있어? 너만 총 있냐고! 아 리로드 리로드 아니 아니 왜왜왜왜왜 왜, 왜, 왜 내려가세요 왜 내려가세요 왜 내려가세요 아니 아니 타타 빨리 타타타타타타 타세요 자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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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굳이 야아야총다 쏴서 가운데 손가락을 올리고 있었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경가스를 선택하려면 탭을 누르고 탭을 누르고 아 이따 아자 신경가스 신경가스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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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신경가스를 고르 신경가스 자, 신신 신경 가스 신경 가스 오 됐다. 드디어 골랐다 아, 따 힘들다. 어? <laughs> 아니, 여기다 <laughs> 아니, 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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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긴 해. <laughs> 아 뭐야? 어떻게 하라고? 조준을 하라며 아니 음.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! 나 마켓 아 이것도 혹시 제가 조작해야 되는 건가요? 아건 아니죠? 어, 어 내가 조작해야 되네? <laughs> 자, 아 어떻게 하지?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. 어... 왼쪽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Well. see w h o 이 아닌데. 이렇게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. 니 back. Uh, please don't 설명... a e a b i a n s t 설명을 어떻게 해? 그러니까 뭘 누르십시오 이런 거 하잖아. You must master them. 아, 아 이렇게? <laughs> 아, 아 이렇게 하라고. Now. 인솔스 블러드 너 암튼 스루소스 브랜드 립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okay. <laughs> 이거, 이거 숨 참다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숨 참다가 죽을 수도 있겠지 마이클의 숨이 끊어졌습니다뭐 이런 이러면서 이렇게 <laughs> 떼는 건 아니겠지 숨잠잘 쉬는 것 같은데? 어? 요가. 아 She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네. 에이. Lose 아 뭐야 oh, 다시 just... 처음부터야? 아이. <laughs> <어이? 웃음> <laughs> 아, 야 이것도 실패한다고? 아이씨. <laughs> 아 이거 이거 좀 그거 해야 스킬을 얻어야지 이게 되는 건가요? 그차훔치기가 어, 뭐야, 꼈어? 아니, 왜. <laughs> 차가, 차가 꼈어! 오! 세상에! <laughs>